지금 오늘 수업 8시부터 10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일단은 제가 한 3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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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분씩 일단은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원포인트라는 거는 글쎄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뭐 교정을 할 수는 있는데 교정도 교정이지만 지금 내가 특별하게 진짜 이거는 너무 궁금하고 이것만큼은 뭐 <clears throat> 고치고 싶다. 내가 정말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슬라이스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는 진짜 뿌리를 뽑고 싶다. 아니면 아이언 거리가 너무 나는 뭐 안 나는데 혹은 너무 많이 나는데 공이 너무 뜨는데 내가 이것만 잘하면 스코어가 많이 줄 수 있겠다. 뭐 이런 것들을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그거를 또 참고해서 수업을 진행하니까요. 그런 거 말씀을 해주시고요. 일단 드라이버 비거리가 한 150 정도고 7번 아이언은 어떻게 나오시죠?
1번도 한 100에서 110.
100에서? 100에서 110? 아이고, 그렇군요. 일단 이 정도. <clears throat> 저한테 말씀해 주신 거는 뭐 드라이버와 롱아이언, 그리고 스윙 궤도와 릴리스 부분, 뭐 궁금한 거.
이 아이언 칠 때랑, 그러니까 드라이버 칠 때랑 이게 백스윙 top의 그 자세 있잖아요.
네.
그게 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고. 예.
오케이. 네, 송승원님 같은 경우에 4년 <clears throat> 필드 핸디 뭐 90대, 아니 80대 중반 후반 혹은 90대 초반 요 정도까지.
예. 예. 예, 예.
스크린은 잘 치시네요, 이분. 오케이. 뭐 더 잘 칠 때도 있겠구만.
자주 가긴.
네, 자주 하시는 것 같고. 힘에 비해서 볼 스피드가 저하가 된다. 비거리가 고민이다.
그러니까 열심히 세게 친다고 치는데 사람들은 오 멀리 나갈 것 같다는 저 정도 파워면 멀리 나갈 것 같다고 하는데 항상 보면 별로 잘 안 나가더라고요.
파워에 비해서.
그래서 거의 뭐 가다가 죽어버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이거 뒤로 하고 좀 친하게.
친하죠?
네.
<laughs>
하나, 둘, 셋.
아, 나 너무 키가 작아 보일 것 같은데?
내려드릴까요? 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려드릴까요? 아니면 올려드릴까요?
하나만 더, 아니에요.
<laughs>
한 번 더 찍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그래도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갈까요? 네. 오늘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하나, 둘, 셋, 화이팅! 구력이 1년. 오케이. 드라이버가 한 150 정도라고 하셨는데, 네. 일단은 스윙을 계속 편안하게 하세요. 괜찮으니까.
네, 다시. 괜찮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탄도가 안 나오는 케이스. 오케이. 출발. 그리고 훅이 덮여져서 한 번 더. 우측으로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우측으로 약간 기울여져 있는 상태, 그러니까 한 70% 정도 우측에 남겨놓는 상태에서 올려치는 느낌이 나와야 되고, 엉덩이를 더 빼시고요. 그리고 임팩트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몸동작이 들어가 버리면 정확한 타격이 안 되니까, 자, 백으로 나갔을 때 포지션을 만들고, 이거 이따가 top은 한번 잡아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몸통이랑 회전이 되면서 내려가는 과정, 다시 백에서 내려가는 과정, 엉덩이는 더 빼주세요. 오케이. 다시 준비 준비. 엉덩이 빼고, 자, 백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고, 다시 비틀어 가지고 임팩트 풀어주세요. 스퀘어로 맞추고. 그때까지 이렇게 약간은 정면 거울 보시면 얼굴이나 머리가 약간 공보다 우측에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팔로우 스루가 이렇게 위쪽으로 향합니다. 그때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대로 오른발이 살짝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그런 느낌. 다시 준비. <clears throat> 무릎이 살짝 펴지고 기울여진 상태에서 발을 좀 참아주세요. 아까 전에 공이 다 위에 topping이 맞는 이유가 오른발이 많이 차지니까 공의 위에가 맞아서. 출발. 이렇게 백을 해주시고 그대로 밑으로 긁어 들어가면 돼요. 다시. 자, 팔로우까지 나가볼게요. 둘, 셋. 네, 오른발 약간 차지는 거죠? 오케이, 그 정도. 뒤에 남아있는 상태고, 그걸 이제 조금 빠르게 할 건데, 자, 라인 둘 만들고, 자, 다운 휘두르고, 다시 둘. 자, 조금 멀어서 조금만 가까이. 그렇죠. 주먹 하나 반 정도니까. 오케이. Go. One. 다시 둘. Go. 둘, 셋. 네, 제가 일부러 티를 좀 많이 높게 했어요. 탄도가 안 난다고 그러셔서. 자, 속도도 내면서, 자, 앞으로. <clears throat> 속도도 내면서, 오케이. 일단은 쳐보겠습니다. 기울여져 있는 거는 좋은데, 출발. 둘, 셋. 네, 이것도 뒷땅. 다시 준비. 자, 왼발을 약간만 앞으로 가고, 앞으로, 제 발 있는데.
앞으로요.
네, 오케이. 그다음에 약간 열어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스윙.
출발. 둘. 오케이. 다시 준비. 그 다음에 이제 백스윙인데, 잡아보세요. 자, 아니, 그대로. <clears throat> 자, 백스윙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공도 칠 거예요. 자, 출발. 정지. 다시. 자, 출발. 스탑. 자, 이 상태에서 이 오른쪽 어깨는 회전이 없고 이렇게 막혀 있어요. 턱에 이렇게 어깨가 걸리는데 이 어깨를 많이 뒤로 이렇게 밀어줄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몸통의 회전 자체를 많이 줄 건데요. 상체, 다시 상체의 회전이에요. 출발. 그렇죠. 그래서 이 등판이 타겟을 바라본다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은 많이 낮은 백스윙이에요. 그래서 조금 높이를 올려줄 거고, 아래를 보세요. 다시 <clears throat> 출발. 스탑. 요 위치거든요. 채가 앞으로 쏟아지면 안 돼서 이렇게 밑에 보시고 다시 <clears throat> 출발. 스탑. 요 정도 위치 좋네요. 요 정도 위치. 자, 제가 공을 치울 건데, 자, 아래로 내려주시고, 아니 팔로우까지. 다시 둘, 의식하고 밑에 보세요. 자, 휘두르고 스탑. 바닥면으로요. 다시 출발. 스탑. 자, 밑에 보고, 자, 라인을 그려드릴게요. 자, 이 그립 밑이 땅으로 떨어지게 쭉 이제 풀어주시고, 떨어져서 맞추고 나가서 쫓아나가세요. 살짝 오른발 스탑. 밑에 보시면서 사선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밑에 땅, 그 정도. 다시 준비 go. 오케이. 좋고 내려가서 아래쪽 T를 칩니다. T를 칩니다. 치고 치고 팔로우. 다시 준비 둘 셋. 다시 준비 출발. 1, 2. 다시 백에서 한 템포만 멈춰 볼게요. 약간 흔들림이 많으니까 쭉 정지. 자, 아래로 다시 good. 출발. 둘, 삽. 아래로 쿵, 삽. 다시 good. 1, 2, 스탑. 둘, 셋. 일단은 탄도를 좀 띄울게요. 약간 찍혀 맞는 게 좀 아쉽네요. 조금 찍혀. 약간 더 경사를 줄게요. 오케이. 둘, go! 스탑! 한 180, 90 나가나요? 네, 오케이. 다시. 됐어요.
약간 무게를 여기 두고 쳐야
네, 두고 치세요. 어차피 두고 친다고 해서 계속 두고 있는 게 아니라 어차피 두고 있는 상태에서 내 몸통하고 하체는 넘어가기 때문에 내 머리만 두고 있고 모든 게 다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경사를 약간 이렇게 상향 타격을 하기 위해서 두고 있는 상태에서 몸 다 틀어져 있고 이렇게 다 나가주는, 채까지 뿌려주는 거죠. 다시 go go go.
출발. 1, stop, go. 아깝네. 자, 준비. 오케이, 오케이. 자, 스탠스 좀만 더 좁혀. 오케이. 네. 어드레스랑 이런 거는 좀 잘 만들어지고, 들었다 내렸다. 오케이. 한 두세 개만 치고 바꾸겠습니다.
네.
둘, 스탑. 다시. <clears throat> 윤진호님. 네, 연습 스윙 좀 해볼까요? <clears throat> 글쎄, 슬라이스가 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슬라이스인데. 계속. 네.
Ready.
한 번 더.
Ready.
그죠? 지금 일단은 스윙 폼이 백스윙 top에서 <clears throat> 자, 나가보세요. 자, 출발. Go!
Ready.
네, 너무 극단적으로 안쪽으로 빠지죠? 이게 백스윙의 시작 자체가 너무 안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앞으로 처지기도 하고 뒤로 가기도 하고 하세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테이크백을 빼는 것부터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그립 힘이 굉장히 강하시네? 막 제가 막 끌려다닐 정도예요. 그립 힘을 좀 빼주시고요. 일단 클럽 헤드가 정상적으로 오면 한 이 정도세요. 이 정도. 그러면은 테이크백 나갔을 때 클럽 샤프트가 거의 타겟과 직선 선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이렇게 뒤쪽으로 처지는 형태는 다른 이제 또 보완 동작들이, 보상 동작들이 생기게 됩니다. 힘 좀 많이 빼주실까요? 자, 바깥쪽에서 시작이 돼요. 바깥쪽에서 뒤쪽으로 처져지는, 그러니까 오른손의 힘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받쳐주는 이런 형태가 잘 안 나와서요. 오른쪽 팔꿈치가 밑을 바라보고 있는 형태거든요. 자, 테이크백 나갈 때 힘 좀 빼주세요. 자, 테이크백 나갈 때 이렇게 만들고 이제 오른팔은 받쳐주고 있는 형태를 그려요. 그 다음에 그 라인을 그대로 타고 몸통이랑 가져가면 백스윙 top에서 타겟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는데 막 뒤로 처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손목이 막 앞으로 꺾이기도 하고 이런 동작들이 좀 보입니다. 자, 다시 자, 앞쪽에서부터 정상 동작과 코킹을 쓰고 백스윙까지 나가는 과정인데, 자, 다시 1, 2, 다시. 자, 이번엔 나가시다가 cocking을 쓰고 백스윙까지 쭉 이렇게 한 번 더 그려볼까요? 자, 테이크백 출발. 그 다음 cocking을 쓰면서 뒤로 가고 올라가는. 네, 쉽죠? 다시 테이크백 이후에 cocking 백스윙까지 한 번 더 합니다. 자, 힘 좀 빼주세요. 너무 그립이 세. 오케이. 자, 이후에 둘, stop. 자, 요거를 이제 만들어 보시고 top에서 회원님도 역시나 티를 한번 맞춰 볼게요. 자, 테이크백 출발. 그 다음 어떻게 되죠? 뒤로 꺾이죠? 그 다음 뒤로 가겠죠? Stop, 정지. 자, 한번 티 맞춰보세요. Good shot. 뭐 피니쉬까지. 자, 출발. 이쪽을 그려주시고 뭔가 뒤로 가는 느낌은 좋지 않습니다. 자, 힘 빼고. 자, 다시, 다시. 아, 뭐 좋은데요? 다시. 둘. 올라가면서 정지. 타격. 오케이. Good, good. 다시 테이크백. 뒤로 정지. 풀고 stop. 그리고 이제 왼발이 이렇게 막 비틀어지면서 공을 치기 때문에 그만큼 몸통이 빨리 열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잡아주는 접지력도 필요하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몸통이 많이 비틀리면 거의 슬라이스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몸통이 빨리 열리기 때문에 깎여지는 동작이 생겨서 테이크백 일단, 그 다음 백스윙에서 라인 그리세요. 출발, 라인. 오케이, stop. 다시 뒤쪽으로 넘어오지 않게 테이크백. 둘, go! 아, 좋아, 좋아. Nice shot. 와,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은 샷이 하나 나왔어요. 네. 제일 중요한 게 지금 down blow 할 때 눌러치는 것들. 네. 자, 아이언 한번 잡아보세요. 이따가 또 할 건데 7번 잡아주시겠어요? 8번이나? 뭐, 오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나서 뭐 이따가 설명을 드리든 잠깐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조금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형태군요. 뭔가 눌러지는 맛이 없는. 그러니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다시 뭔가 눌려쳐지는 그런 쫀득함이 없다는 건데 이런 것들.
네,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조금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요거 교수만.
그러니까 그게 되려면 일단은 훈련 자체가 눌러치는 맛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어드레스 할 때 대체적으로 다들 이렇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회원님은 이제 우측으로 좀 오시려고 하는 경향들 때문에 아이언도 약간 좌측인 거라 약간 우측발 쪽에다가 일단 두시고 왼발만 살짝 열어주세요. 어차피 지금 계속 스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왼발을 그냥 열고 그 다음에 hand first를 많이 치고, 그러니까 결국에 눌러친다라는 거는 채가 일찍 떨어지는 게 아니라 손이 일단 선행이 되어야 공이 일단 먼저 맞고 그 밑 바닥을 눌러주었을 때 눌러치는 맛이 나요. 그러니까 타격 소리가 지금은 거의 쓰러지는 혹은 탑핑성인 거고, 눌러지는 소리는 결국에 매트가 과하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타격의 소리만 봤을 때는 이런 형태가 이제 눌러치는 거고, 지금 회원님이 치시는 그 약간의 탑핑성 쓰러지는 느낌, 뭔가 얇게 치는 느낌이다 라고 하는 건 이거에 가까운 거고, 그러니까 눌러지는 맛을 느끼려면 결국에 타격하는 형태가 좋아져야 되는데, 꿍! 다시 한번 출발, 고! 둘! 이런 느낌 나오게. 자, 출발, 둘, 오케이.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내려놓을게요. 그렇지. 이렇게 체인지. 어우, 생각보다 유연하세요. 굉장히. 회원님. 이렇게 테이크백. 자, 지금 특징이 있어요. 스윙을 할 때. 뭐냐면 지금 같은 스윙을 뭐라고 하냐면 손목 장난을 많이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스윙을 나가는 과정에서 글쎄 채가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백스윙으로. 근데 생각보다 손목이 과하지 않아요. 이게 이제 테이크백으로 나갈 건데, 이 채가 일단 정면 타겟을 바라보고 있는 과정에서 채가 빠져나갈 때 거의 이제 손목이 쓰이면 채가 이렇게 그립이 돕니다. 그럼 이제 앞에 이렇게 마크가 있는데 보키 마크죠. 근데 이 마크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고 그 마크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몸이 돌아가면서 나가요. 그 다음에 백이 나가는 과정에서도 뭔가 이런 뒤틀림이 없고 그 상태에서 코킹만 써서 그 라인 그대로 가져가거든요. 그럼 이 마크를 제가 찍었을 때 채가 이 마크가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 과정은 없고 그대로 빼지는 거고 그 라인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게 그대로 내려와서 임팩트에 맞으면 최대한 이런 뒤틀림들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약간의 편차가 생길 때, 그러니까 좀 이제 구력도 오래되시고 조금씩 이제 더 low hand로 떨어져야 되는 과정에서 이런 정확도가 조금은 문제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축을 그대로 잡고 몸통이 가주는 거예요. 이 팔이 이렇게 이렇게 회전되는 거는 전혀 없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body가 들어가면서 배꼽이랑 몸통이 빠져나가야 할 것 같고, 그 다음 그대로 코킹이 날아가면서 백스윙 궤적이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회원님이 쓰시는 타법의 일종은, 스윙의 일종은 채가 많이 이렇게 빠져서 돌아나가다가 뒤로 꺾여질 것 같았어요. 처음에 많이 이렇게 까지길래. 근데 여기에서 다시 또 올라가는 동작에서 막아주기도 하고 또 어쩔 땐 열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밀렸다가 스트레이트가 나갔다가 혹은 다시 당겨지기도 약간은 있었는데 당겨지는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 왜냐하면 테이크백이 일단 열리다 보니까. 그래서 테이크백 나갈 때의 이 자세와 백스윙이 나갔을 때의 자세들, 그러니까 손목이 많이 비틀리지 않게, 공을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흔히 릴리스, 릴리스, 로테이션, 로테이션, 채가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손목이 교차돼야 된다 얘기를 하는데, 임팩트를 딱 치는 이 과정에서는 절대 돌아가지 않아요. 절대. 임팩트를 치는 과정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빠져 들어간다 이러면 채가 스퀘어로 맞고 무조건 헤드가 거의 이제 아이언을 눌러치는 경우를 빼고는 웬만해서는 헤드가 먼저 이렇게 선행이 되거든요. 이렇게 맞출 수는 있죠. 핸드 퍼스트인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 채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과정이 생겨요. 이렇게. 근데 지금은 열리고 닫히고가 심하죠. 그러니까는 약간 정타가 안 날 수 있고 좀 편차가 생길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이 스퀘어하는 이 과정에서 채가 이렇게 먼저 나갈 수 있는 이런 과정들, 그러니까 손목이 막 돌려지지 못하게, 그래서 이 과정을 그대로 밀어주고 그대로 밀어주는 과정이죠. 흔히 처음에 배우는 이런 쿼터, 똑딱이라고 하는 이런 동작들이 기본에 충실한 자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쿼터 스윙 4분의 1 동작을 배우는 과정에서 절대적으로 손목이 비틀려서 공을 치지는 않게 하기 때문에 내가 일단 스윙이 시작되는 이 과정, 그리고 공이 맞춰지는 과정에서는 채가 일렬로 맞아져 있는 상태에서 나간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어우, 나이스 터치. 괜찮습니다. 다시 한번. 그쵸, 왼발 열어주고. 좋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잘하시는 건데요, 지금. 구력 4년. 핸디 18개. 자, 구질은 훅이 날 것 같은데요? 예, 드로우. 자, 저는 그냥 연습 스윙 보고서 무조건 드로우가 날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인사이드 스윙을 하니까요. 약간 팔자 스윙이라 그러죠. 아웃으로 빠지고 안으로 들어와서 들어가는 형태. 그러니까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와서 인사이드 아웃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은 바깥쪽, 다운스윙은 in. 그래서 인아웃이 나올 줄 알았는데 어드레스 자체가 굉장히 우측에 있고 왼발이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뭔가 반대가 되는 거죠. 지금 뭔가 스윙은 바깥쪽에서 이렇게 돌아나가는 스윙을 하는데, 그럼 거기에 맞춰서 스탠스도 이렇게 모든 것들이 이런 식으로 나가면 100% 드로우가 생기겠죠. 근데 이제 여기는 왼발이 빠져있는 뭔가 슬라이스 스탠스, 뭔가 깎여질 수 있는, 안으로 깎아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스탠스를 쓰다 보니까 스윙 궤적이 여기에서 in으로 들어와도 여기서 깎여요. 그러니까 공이 우측으로 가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비거리 저하에 굉장히 큰 원인이 되고 브레이크가 걸릴 것 같아요. 내가 스윙을 같이 결을 맞춰줘야 되는데 그 결이 어긋나 있는 거죠. 뭔가 내가 줄넘기를 막 돌리는데 이쪽 방향으로 돌리면서 몸이 이렇게 보고 있어야 되는데 몸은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돌리는 느낌이랄까? 뭔가 회전이 좀 부자연스럽죠. 그러니까 가속도가 나는 거는 내 몸과 함께 조화를 이뤘을 때죠. 자, 그리고 전체적인 스피드가 제가 생각하는 70 정도 나가는 그 볼 스피드가 70 정도 나가는 헤드 스피드는 아니에요. 조금 더 빠르게. 그렇죠. 일단 조금은 빠르게 해볼게요. 그렇죠. 인아웃으로 돌리세요. 대신에 빠르게. <clears throat> 둘, 요 정도. 출발. 다시 다시. 아, 바깥이죠. 오케이. 그렇죠. 들어왔죠. 오케이. 자, 두고, 이제 로테이션. 스탑. 나가세요. Stop. 1, 2, 3. 다시. 기울이고. 자, 갔어. 오케이. 풀어. 훅. 네. 뭔가 한 가지 아쉬운 게 바닥면을 일단 긁어줘야 돼요. 정타가 나야겠죠? 자, 뭐 다 좋은데 여기에서 정작 뭐 헛스윙이잖아요. 자, 바닥면 치고 매트, 티는 쳐주시고, 둘, 한 번 더. 자, 채가 조금 더 선행시켜 주세요. 자, 준비. 고. 맞을까요? 이렇게 있으면? 티가 지금 공이 여기 있는데? 그렇죠. 좀 더. 오케이. 둘. 뒷땅. 다시. 기울인 상태에서 자, 뒷땅 안 나게. 둘.